공무도하가. 이거 많이 보셨죠?
네. 어머, 되게 재탕을 많이 하네요, 수능특강?
이번에 재탕이 엄청 많고요.
아, 대박이다.
재탕 절반에 완전 새거 절반.
아, 진짜요?
애매모호한 알듯 말듯은 거의 없어요. 완전 모르면 모르는 거, 아니면 완전 아는 거.
음. 아, 대박이다.
그렇죠. 수능 다시 보실?
괜찮은데?
<laughs> 서울대 노래 보실?
어, 나쁘지 않은데?
<laughs> 오케이. 자, 고대가요 사원사구.
음.
이게 동그라미.
개인적.
개인적 그리고 서정적. 고대가요는 보통 고구려 때나 그 <clears throat> 이전을 뜻해요. 그래서 보통 집단 무가 뭐 그, 그 알죠?
음.
아바타 보면 막 같이 막 춤추면서 막 어 뭔지 알죠?
음. 아, 알죠, 알죠.
그런 느낌의 집단요가 많아요.
아, 그쵸.
<clears throat> 하늘에 기도하고 막 사람 살려달라고 막 그러고 뭐 뭐 그렇지 그렇지.
맞아. 응, 그거, 그것도. 그, 거북아 머리를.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놓아라.
맞아.
항상 같이 나오는 세트인데 이거랑 같이 나온 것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개인적이고 서정적, 정서, 감정에 대한 노래다라는 거고, 남자가 죽어요 결국에.
음,
그래서 체념적이고 슬프다, 이 내용이죠. 물을 건너는 이미 제재고 이별의 한, 거의 이별의 한의 최초적인 작품.
응, 맞아요.
제가 중국에 갔을 때 <clears throat> 중국에서 교환학생을 갔는데 중국 고대 문학이라는 수업을 들은 적이 있어요.
음.
중국어 구다이 원슈에 이렇게 된 거죠. 어.
오, 맞아, 맞아.
<laughs> 맞죠? 어, 원슈에인데 이 녀석에서 공무도화를 배우는 거야.
원슈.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
음,
중, 중국 교수한테 공무도화 우리 거다.
이거구나. <laughs>
<laughs> 내가 고등학교 때 배웠다.
오, 배웠다.
어, 근데 너네 뭐냐?
어,
<laughs> 얘기했거든. 그래서 근데 그 중국 교수님은 아니다.
우리 거다.
공무도화 우리 거다. <laughs> 우리 거다. 그래서 교수님이랑 싸웠어요.
오, 싸웠어요?
예.
안 쫓겨나셨어요?
싸웠어요. 아, 쫓겨나지 않았는데, 쫓겨나지 않았는데 걔가 그러더라고.
어, 약,
한국이 가져간 거다. 근데 빡쳐가지고 아니다.
아, 맞다.
내가 수업 안 듣겠다. <laughs> 난 이건 못 듣겠다.
아,
그랬는데 교수님이 다시 연락 와서 결국 에이플을 받았죠.
오, 그러면 또.
근데 봐요.
네.
이 작품은 읽어주세요. <laughs>
이 작품은 사원사고로 되어 있는 고조선 시대의 노래이다.
그래서
중, 음, 중국의 고대 문헌에 먼저 소개되어 있고, <laughs>
제기랄 졌어. <laughs> 이게 진 거야 내가.
그러니까 교수님이 틀릴 리가 없는데.
아, 들릴 수도 있지. 항상 비판적 태도로 보셔야 돼요.
그렇지.
그리고
십칠 세기 이후 우리나라의 문헌들에도 등장하고 있다.
음 그렇다. 그 다음
머리를 풀어헤친 남자가 물을 건너다 세상을 떠나자 그의 아내가 이 노래를 부르고 그 뒤를 따라갔다는 이야기가 함께 저- 전해진다.
음 음. 그렇죠. 크, 잘하시네요.
오, 오.
오, 잘 지. 이런 걸 바로 추론하며 글 읽기.
그럼요.
액티브 리딩. 다음 걸 예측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 행 있는 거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이거는 너무 뻔한 작품이니까. 자, 물을 건너지 마오. 이마, 그죠? 물 건너지 마세요.
음,
근데 님은 그 기어이 물을 건너셨다.
물을 건너.
물에 빠져 돌아가시니 이제 님을 어이할까? 서리적, 어이할 수가 없다 라고 한 할고 오 계열의 서리법이 또 나타나는 거죠.
음, 음,
의문문 크게 오계열과 아계열이 있어요.
아게요.
있는가 이런 거, 했느노? <laughs> 이런 거 했느뇨?
했느뇨?
<laughs> 했느뇨? 이 두 가지가 나오면 항상 의문문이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집단가요에서 어디로?
개인적 서정시.
그래서 과도기적 박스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과도기가 뭐 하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
그렇지, 중간 단계.
음. 음.
그래서 우리도 뭐 지금 과도기잖아요. 항상 인생에.
그럼요.
<laughs> 코로나 전과 후를 넘어가는 과도기가 딱 지금이지 않을까요?
아, 맞네.
그런 과도기적 작품이다. 고조선 시대의 노래로 문헌상으로는 국문학사 노래 중에 가장 오래됐다.
음.
고조선 때 백수강부의 아내가, 그러니까 이 고조선의 역사를 중국으로 받아들일 거냐 한국으로 받아들일 거냐, 중국 애들은 지낼 거라고 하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나라 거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슬픔 노래한 것, 이별, 죽음, 슬픔, 그리움, 그리고 정서, 간결, 직접적, 그죠? 어이할까 뭐 이런 거 나오겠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